무지막지 엄청 큰 눈덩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진짜 이름은 발음을 못하겠어. 너도 누누 발음 못하잖아.
와, 진짜 야스오 너무 센데? 아니, 감당이 안 되네?
악당들은 혼자서야만 정신을 차린다니까.
가고는 있는데 이게 되려나? 느려가지고 이게
비밀, 영웅, 악수, 바로 이거야.
다이브 해야겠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다 좋았다. 진짜 다행이다.
위험해야 제맛이지.
얘들아, 그 위험하다. 가족이는 하는데 뒤에 다이애나가 있을 것 같아서. 어, 없네? 이러면 바로 달릴까 그냥? 야미! 그렇지, 먹어주고.
더블 킬.
다이애나 위치 보였으면 달려줘야지.
처리하는 거지? 아니구나. 영웅은 뛰어하는 거 안 해. 이리 와. 이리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더블 킬.
아, 너무 좋았다. 차징 조금 더 할 걸 그랬네 아까 플래시 쓰고. 다이브는 안 될 것 같은데 포탄 못 미나? 오, 맛있는데요? 아, 이거 매자에 가야 되나?
학살 중입니다.
이거 근데 다이애나 야스오라 매자에 가기 좀 부담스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저기 큰일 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늘 완전 시리시리시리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
걸까? 바로 만년서리. 뭐야, 야스오 장막 이상하게 썼는데? 내 텔포 온다.
적을
야스오 볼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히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더기를 너무 많이 던졌네.
바론 이십 초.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근데 바로 치면 먹을 수 있을까?
이 얘기가 영화로 나왔대. 바로 철인의 추억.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재밌지?
바론이.
치, 완전 빵꾸난
아니면 이거 그인 한 번 더 볼래? 요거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인이 못 피하거든, 내 눈덩이? 여기까지 딱 잡고 바론 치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바론 되나? 아, 안되겠다. 바론 카에서 죽어서.
우린 해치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눈으로 싸우는 가끔은 슬픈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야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 알거든.
살짝 걸어볼까 이거? 살짝만? 하면 안되겠다. 천천히. 와, 미친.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영웅?
아니 이게 다이애나 야스오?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잠시만, 나 이거 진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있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아니지?
귀를 긁는 거라고? 그건 도움이 아니잖아.
야, 이거 끝난다고 이렇게? 어, 다행이다. 끝나진 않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지?
우리가 왔다.
야, 이거 다이애나 천천히? 아, 스킬이 다 빠져가지고 궁을 잘못 썼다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지면서.
내 거라요.
야야, 됐다 됐다. 그렇지. 야야, 끝낼 수 있나 이거? 우리가 이때 바론을 먹었어야 했는데, 아, 우리가 약간 먼저 당해가지고 바론 뺏겼네. 어, 야, 잘 싸워야 돼, 잘 싸워야 돼. 다이애나. 야스오 궁 빠졌다. 한번 씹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할 거 다 했어 얘들아. 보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겼다. 와, 너무 좋았다 이거. 다이애나 눈등에 맞춰두고 야수 궁 빼고 조냐 어그로 핑퐁.
적을 처치했습니다.
헐, 이런, 와, 이렇게 주연되는 거 오랜만인데? 이렇게 칭찬해준다고 나를? 첼 금악회에서? 아, 너무 감동이다.
파괴했습니다.
지제.
포탑을
아, 너무 좋았다. 재밌었네 게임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진짜 재밌었다. 딜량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진짜 할 수 있는 플레이 다 한 것 같아. 혹시 명예 네 개 들어오나? 끝났네?
가끔은 슬픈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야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야, 이거 잘해야 된다? 잘하고 있긴 한데. 가줄게. 천천히 좀 해볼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이거 때려봐.
당했습니다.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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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까지. 아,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보면 세상이 훨씬 더 재미있다.
근데 라인은 좀 구데기긴 하네.
저기 울프 고블린이다. 우와, 혹이 달렸어. 저것 봐. 악당티가 나잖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쓸어 담을 것 같은데 가면?
그 거미가 물에 걸려 움직이면 강철이 번쩍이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난입 터트리고
거미 줄은 단단히 쌓여있지. 여덟 개 다리에는 발톱과 털이 있고
이렇게 한 다음에 징크스까지.
날뛰고 있습니다.
위험한 그물로는 산 동물을 끌어들인다네.
요런 느낌으로. 아, 근데 인장이 없는 게 너, 너무 아쉽다 진짜. 인장 있었으면 난리 났는데. 어?
아, 어른들은 맨날 세계를 파괴하려고만 해.
욕심부리는데?
그러니 어린이가 세계를 구해야 한다고.
해보자. 그렇지. 킬 양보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많이 먹었어.
쪼르륵 도르륵, 어 그리고 꾸르륵.
리신 있나 여기?
우리 윌럼프는 꾸르륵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예, 딜교환 한번. 잡지는 못하는데 이렇게 딜교환을 해줘야지 나중에 잡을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안 죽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 죽을 뻔했다. 와, 왜 이렇게 세? 아, 제압킬이었구나. 밤이불 쉬어가지고 살았다. 밤이불 쉬어서.
우정은 영원한 것!
가는 중, 가는 중. 근데 럼플이 일 코어 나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다 잡았네 이러면.
더블 킬.
빨리 매장에 가야겠다.
우린 해치고 싶지 않아.
아니 징크스야, 욕심부린다고? 죽으셔야죠.
우리의 힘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
이거 잡고 바로 매장에 사와야겠다.
전설의
힐이 너무 잘 들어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거 말고.
아펠 따라가 제발. 아펠이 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스왑할 거면 아펠도 같이 와야 되는데
모험가 여러분,
아펠이 죽어나잖아 이러면.
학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씨, 큰일 날 뻔했다. 어찌지 잘 됐네요 그래도. 매장에 다 쌓았는데? 뭐야. 어? 잡을만한데? 이렇게 싸워도 이겨요? 잘 커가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 야 그래도 템 이렇게 나왔는데 지면 안 되지. 피오라 일 코어인데.
적을
어? 가는 중. 그렇지. 그냥 이제부터 누누 껴서 싸우면 절대 안 져. 잡아주고
처치.
리신까지. 그렇지.
마무리.
그러자.
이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너무 잘 컸잖아.
승리!
지면 안 되지 이런 판. 어, 딜량 일 등.
To the brighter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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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Go to the bright side.